할아버지 장로님이 들려주시는 어른이 성경 동화.
야곱과 만난 요셉 서른다섯 번째 이야기. 애굽 왕 파라오도 요셉이 가족을 찾았다는 소식을 듣고 기뻐했어요. 파라오는 요셉에게 가족들을 모두 데리고 와서 애굽의 좋은 땅에서 살라고 했어요. 요셉은 형들에게 마차와 새 옷과 선물과 양식을 주어 아버지를 모셔오도록 했어요. 집으로 돌아온 형제들은 그 모든 이야기를 야곱에게 전해 주었지요. 아버지, 요셉이 살아있었어요. 애굽의 총리가 바로 요셉이었어요. 이렇게 많은 선물을 주고 아버지를 모셔오라고 마차도 보냈었어요. 야곱은 매우 기뻤어요. 요셉을 만나기 위해 모든 가족과 가축을 이끌고 애굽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지요. 야곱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이스라엘아, 애굽으로 가는 것을 두려워 말라. 거기서 너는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며 반드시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드디어 야곱과 요셉이 다시 만났어요. 야곱이 얼싸안고 기뻐하며 말했지요. 내가 이렇게 살아있는 걸 보니 정말 기쁘다. 지금 죽어도 부족한 것이 없구나. 야곱은 파라오를 만나 축복했어요. 파라오는 야곱에게 좋은 땅을 주었어요.